진짜 거짓말 안 하고 얘랑 나랑 케미, 호흡, 재미, 개그 그런 거는 진짜 한국은 그냥 물론이고 한국 탑은 그냥 기- 기본이다. 세계, 전 세계 탑 노린다. 비행기 탈 때 신발 벗어야 된다고? 수진아, 비행기 탈 때 신발 벗어야 돼. 아 진짜? 진짜? 비행기 탈 때? 아니 저쪽에 안 보인다 지금. 양, 양, 양말도 벗어야 된다는데.
아, 진짜.
양, 야, 팬티는. 팬티는. 야, 비행기 타도 할 수 있다 얘가? 비행기 타면 못 타나? 지금 비행기 타고 있는데 탑승 못 해?
아니?
할 수 있잖아.
응. 그러니까 이제 착륙하기 전에 꺼야 착륙할 어, 어, 이륙, 어, 그치.
아, 그 이륙하기 전에 착륙이 아니라 바보야. 좀 멍청한 짓 좀 하지 마라. 지금 방송 키고 있는데.
전국적으로.
니 지금 전국적으로 너의 멍청함을 알리고 있잖아 지금.
아, 멍청한 게 아니야.
좀, 아 진짜 짜증 죽겠다 진짜. 말 좀 똑바로 해라 진짜.
어, 어디 없네?
형 비행기에서 화장실 갈 때 승무원한테 돈 내야 된다고?
네.
아 내가 해외여행을 안 가봐가지고 근데 수현아 화장실 갈 때 어떻게 해야 돼?
어? 화장실 때 손 들고 화장실 간다고 허락 받고 가야 돼.
어. 아 진짜?
어.
손을 들어야 된다고?
어.
그럼 니 이따가 화장실 갈 때 니 손 들면 같이 가자.
아, <laughs> 미안한데 나 이미 비우고 왔어.
알겠지? 아 비우고 왔나 니?
어.
아 나 아까 안 비웠는데 큰일 났다. 미모의 여성 게스트 보여주세요. 수진아 보여달란다.
아, 그거는 너무 가까이 있어.
수진아 잠깐만 보자. 수진아 잠깐 보자.
아, 안 된다, 안 된다. 아, 어떡해.
수진아.
아, 어.
그럼 이렇게 볼까 이렇게. 이렇게 볼까 이렇게.
아, 안 된다, 안 된다, 안 된다. 어우, 대박이다.
아 왜 안 되는데? 아, 뭐, 뭐 하는데? 이쁘잖아.
어, 안 된다, 안 된다, 안 된다. 아, 안 된다, 안 된다.
이쁘잖아. 아, 얘도 이상해 진짜. 이해가 안 돼 진짜.
어, 빨리 동생.
화장실 갈 때 손 안 들어도 돼? 야, 화장실 갈 때 손 안 들어도 된다는 거잖아.
어,
재민님보다 옆에 분이 더 좋아요. 그런 친구들 되게 많은데 좀 가만히 있어라. 이럴 때만 박수 치고 니는. 내한테는 왜 박수 안 치는데?
어, 내 마음이다.
이럴 때만 박수 치고 진짜. 아니 <laughs> 웃긴 게 재민티비 방송 그때 보는 사람들은 나를 별로 안 좋아하고 박연이 좋아하고 그 다음에 편집자 좋아하고 그 다음에 여동생 좋아하고. 야, 너가 내 안 좋아하나? 와 이건 너무 길다. 이게 그거 아이가?
아, 아, 그, 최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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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최장, 최장.
이게 어 세계 세계 기네스 기록 나온 거 맞지? 최장
어, 최장.
여동생 이뻐 소개시켜줘?
오,
아프리카 방송 다음 주에 한다. 여동생 소개시켜달라는데 수진아?
아, 진짜?
니 잠깐만 좀 뭔가 좀 시, 그럼 시청자들이랑 소통할래?
아, 아, 아직 부담스럽다.
왜 무슨 뭘, 뭘 부담스러운데?
네, 아직 좀 마음의 준비가 안 돼서.
마음의 준비가 뭐 이게 마음의 준비할 게 뭐 있노?
아, 필요하지.
어?
형 모니똥 쌌어? 아니 아직 모니똥 안 쌌어. 일본 되게 따뜻해 지금. 수야 니도 빨리 좀 나온나 좀.
아, 좀 일단 혼자 좀 해봐라.
아프리카 이분도 <laughs> 재민티비야? 재민티비야. 평택에 살고 있고. 아프리카 생방하면 칠 일 내내 할 거야. 아마 그럴 것 같은데 뭐 잘 모르겠다. 한번 봐야지 뭐. 아이고 우리 봐봐라. 김영규 동생 미인이시네.
아! 감사합니다.
이럴 때만 좋다고 한다 진짜. 얘 내한테도 한 번도 이렇게 안 했거든. 내 여동생이 중국 유학하고 있거든. 해가지고 중국어 잘해. 그래서 동생분 이상형이 어떻게 되냐. 자, 본격적으로 내 여동생의 이상형을 한번 알아봅시다. 자, 일단 키는 몇 정도 돼야 돼 너?
아, 나는, 아, 나는 좀 컸으면 좋겠어.
컸으면 좋겠어. 좀 카메라 좀 보고 이야기를 뭐하노 진짜. 아, 알겠다 알겠다 알겠다.
생각하고 있잖아, 이상형.
키는 좀 컸으면 좋겠고.
어, 키는 좀 컸으면 좋겠고.
어.
일단 나는 첫 느낌이 중요해.
첫 느낌이?
어.
첫 느낌이 어떻게 해야 되는데?
그냥, 아, 그게 제일 어렵지.
첫 느낌이
어, 나는 딱 처음 딱 봤을 때 느낌이 온다, 필이.
오빠의 첫 느낌은 어떤데?
어떻게 좀, 굳이,
굳이 뭐
굳이 말 섞고 싶지 않아.
말 섞고 싶지 않다. 오케이 확인. 탈락.
제일 많아.
중국어로 짧게 자기소개 해달래 수진아. 자, 자, 자 준비 시작.
你好，我是吴秀珍。
<laughs> 니 왜 부끄러워하는데 얘?
<laughs>
어 이상하다 얘 진짜.
예, 新年快乐.
아니 얘는 웃긴 게 있잖아. 내랑 방송
이거, 이거, 이거 마스크 빼야지. 재민 찾기.
저 가까이 와봐라. 얼굴이 안 들어간다 얘들아.
아, 뭘.
얼굴이 안 들어간다. 얼굴이 다 안 들어가.
어, 얼굴 너무 커.
얼굴 너무 큰 게 아니야 이게. 아니 전마랑 비교하지 말고. 아니 전마랑 비교하지 말고. 내가 얼굴이 너무 큰 게 아니라 이게 너무 작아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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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작아 이게. 니 한번 들어볼래?
어, 닮았다. 아까 어, 턱 들었을 때 얘랑.
아니 얘랑 닮았다고?
어, 턱 들으면 이랬어. 눈, 눈 크게 뜨고.
생방 처음이에요. 고맙습니다. 반가워요. 형 개 잘생겼다. 사랑한다. 사풀 장애는 뭔가 다르네. 당연하지. 딱 보면 딱이지 나는. 아까 일 등으로 왔었어 진짜. 재민 언니 섹시해요.
아.
내 보고 섹시하다고. 니 말고 재민 언니. 웃긴 놈아 이거 이거 진짜.
아니, 왜냐면은 전율미궁은 오픈 시간마다, 시간마다 사를 받는데. 그래서 미리, 미리 표를 끊는 거야.
시간마다 사람 받아 미리 표를 끊어야 돼?
어, 어, 그거야.
아 진짜?
그래서 이 시간대 우리가 찾아가면 돼. 오케이? 야, 이거 봐. 얘.
어 놀래라 씨 뭔데 이거. 놀래라 씨 진짜 깜짝 놀랐다. 한, 한 볼래? 야 이 뭔데 이거 고양이고. 나 깜짝 놀랐다. 저 뭔데 고양이. 깜짝 놀랐다 진짜.
물 깨끗하다. 고여있는 거.
우와, 야, 야, 너가 물배 알지? 물배 놀이동산에. 물배 물이 원래 좀 더럽잖아. 근데 봐봐래. 엄청 깨끗하다. 보이나? 카메라로만 봐도 보이지? 깨끗한 거. 먹어볼게요. 먹어볼게요. 라면은 어떻게 먹냐면은 이렇게 한 상태에서 숟가락에 살짝 국물을 떠야 돼. 여동생님이 방송 나오니까 시청자 수 느네요. 감사합니다. 자, 여기 살짝 있잖아. 숟가락에 있잖아. 살짝 해. 이렇게 해줘. 그 다음에 면을 여기 넣어. 요러고 먹는 거다. 돈고추. 응, 돈고추 한번 먹어보자. 돈고추를 아까부터 자꾸 돈고추를 한번 먹어보래.
너무 아니?
니가 안 먹을 거가?
먹어.
방금 봤나? 뺏길까봐. 눈 부릅뜨고. 아니? 뭐 좀 주면 안 되나? 그런 거 맛있는 거 있으면은. 어?
음, 완전
반틈만 더, 반틈만. 아니고 이거 진짜 고기만 반틈. 아이고 형 나 이제 일하러 가볼게. 어이구 그래 잘 갔다 와. 폭탄 후원 폭탄 후원 폭탄 하지마 필요 없어. 인사해라 준아 빨리.
안녕하세요.
내한테도 그렇게 좀 살갑게 좀 인사해주면 안 되나? 형 나 지난번에 데려가서 이만 복만. 어 그래 그래 형 잘 갔다 와. 잘 놀아. 어, 바빠요. <laughs> 수진이 누나도 복 많이 받아 이런다.
아, 고마워요. 복 많이 받으세요.
아 가식덩어리 진짜. 어 왜 초점 안 잡히노? 됐다. 음. 아. <laughs> 얘, 얘, 얘 사운드 잡혔나? 방금 내 동생 라면 먹는 거 사운드 잡혔어? 이게 라면 어떻게 먹는지 아나? 그래서 먹잖아. 그냥 하면 되잖아. 얘는 어떻게 먹는지 아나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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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동생분 유튜브 하면 좋겠네. 그만 말해라. 지금부터 동생분 유튜브가 뭐니? 동생분 뭐 방송을 하니 마니 그런 말 하면은 무조건 차단한다. 알겠지? 분명히 말했다. 분명히 말했다. 분명히 말했다. 남매인데 친한가 봐요. 아마 우리는 진짜
선생님, 제가 우리 라, 우리 일 등 한다. 랭킹 하면.
진짜 나 거짓말 안 하고 내가 유튜브에서 뭐 현실 남매 재밌는 영상 그런 거 많잖아. 근데 그런 거 볼 때마다 우리는 그런다. 쟤네들은 아무것도 아니라고. 우리가 내 진짜 장담하는데 이제 앞으로 자주 이제 동생이 나올 거야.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얘랑 나랑 케미, 호흡, 재미, 개그 그런 거는 즉 한국은 그냥 물론이고 한국 top은 그냥 기- 기본이다. 세계 전 세계 top 노린다. 무슨 말인지 알겠나? 지금 얘가 어색해가지고 뭔가 지금 리액션도 뭔가 이상하고 막 뭐 이지랄 하고 앉았고 지랄 손모가지를 다 진짜 분질러 버려야지 진짜.
어색해서.
얘가 나중에 적응하잖아. 장난 아니다. 동생 알바비 얼만가? 얘 임마 임마 공짜야. 동생분 유튜브 하면 백만. 차단. 저 새끼 차단할 거야. 진짜 나 봐라 전부 차단할 거다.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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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작 그만 동작 그만. 지금 우리 친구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말이 뭐야? 형 영상을 끝까지 봤다는 말 아이가? 맞나 아이가? 그러면 좀 약간 재밌었으니까 뭔가 끝까지 봤겠지? 그러면은 좀 어, 좋아요도 좀 눌러주고 좀 구독 좀 눌러주면 얼마나 좋노? 기분이 좋노? 어? 건방님이 하늘을 찌른다. 하늘 찔러. 빨리 눌러라 임마. 아, 안 누를 것 같은데.